아, 여러분, 올림픽 대회 메달 수상자 중에서 일 위 금메달, 이 위 은메달, 삼 위 동메달 수상자 중에서 누가 제일 기쁘겠어요? 누가? 주일학교 어린이들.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 받는 사람 중에 누가 제일 기쁘겠어요? 예. 단연 금메달이죠. 금메달 받은 사람이 제일 기쁘겠죠. 그러면 두 번째로 기쁜 사람이 누구겠어요? 두 번째로 기쁜 사람. 네. 동메달이라, 동메달 받은 사람이라 그래요. 동메달 수상자. 예. 실제 천구백구십이 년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실험을 해보았더니 기분이 제일 좋을 때를 십 점 만점으로 한다면 동메달 수상자의 기분은 평균 칠 점 일 점이라고 한다면 은메달 수상자는 십 점 만점에 사 점 팔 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위 은메달 수상자가 더 기뻐해야 되는데 아닌 거예요. 금메달 받은 사람이야 당연히 기쁘겠죠. 그런데 은메달 받은 사람보다 동메달 받은 사람이 더 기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지 보니까 은메달 한 이 등 한 사람은 계속 일 등하고 비교하는 거예요. 일 등하고. 내가 조금만 더, 내가 조금만 더 잘했으면 저 금메달 받았을 텐데 라는 그런 마음으로 계속 일 등하고 비교를 하고 있고, 반면에 삼 등, 동메달 받은 사람은 누구하고 비교를 하고 있냐면 마음속에 사 등과 오 등, 메달 못 받은 사람. 내가 조금 실수했으면 어우, 내가 어? 동메달 못 받을 뻔했어. 너무 다행이야. 그러면서 이 동메달 받은 거를 그래서 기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 등한 은메달리스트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배하는 감정은 후회라는 감정이라는 겁니다. 후회. 아, 조금만 더 잘할 걸. 내가 연습을 좀 더 했으면, 아니면 그 시합할 때 내가 조금만 더 힘썼으면 내가 금메달일 텐데. 그러면서 이 후회하는 감정 속에서 그 시간을 이제 맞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기 후에 이 운동선수의 정신적인 감정을 잘 이게 관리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보는 사람도 안타깝게 지거나 하면 얼마나 밤잠을 못 자잖아요. 보는 사람도. 근데 당사자는 오죽하겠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을 잘 관리를 해줘야 된대요. 그게 잘못하면 큰 상처나 트라우마로 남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경기에 진 그 선수를 사실 그 정신적인 면을 잘 관리를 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이런저런 후회를 하게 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젊을 때는 주로 내가 한 일에 대한 후회를 하고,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늙어서는 안 한 일에 대한 후회를, 후회를 한다 그래요. 젊어서는 한 일에 대한 후회를 하고 늙어서는 안 한 일에 대한 후회를 한다고 합니다. 심리학자 토머스 길로비치라는 사람이 자신의 저서 후회의 심리학, Psychology of Regret이에요. 후회한 것에 대한 그, 그 책을 보면 행동 후회와 비행동 후회를 이렇게 이 사람은 나눴어요. 그래서 행동 후회는 행동한 것에 대한 후회이고, 비행동 후회는 행동을 안 한 것에 대한 후회. 이것을 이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눴어요. 그래서 젊어서는 이렇게 실험을 해보니까 내가 안 한 말, 내가 안 한 결정, 이런 것에 대한 후회를 한다고 합니다. 내가 그 말을 괜히 했어. 그 물건을 내가 괜히 샀어. 어제 괜히 술을 마셨어. 어제 괜히 게임을 했어. 이렇게. 이런 내가 한 행동에 대한 후회를 한다는 거예요. 젊었을 때는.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비행동의 후회를 한다고 합니다. 젊을 때 여행을 많이 하고 살걸. 더 사랑하고 살걸. 더 친구를 좀 많이 만날걸. 이렇게 안 한 행동에 대한, 안 한 것에 대한 후회를 이제 나이가 들수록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이렇게 살펴보면 안 하면 안 한 대로 후회하고, 그렇죠? 하면은 한 대로 후회하고, 그러니까 후회를 하지 않고 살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 가지 여러분들도 후회할 일들이 있지 않으십니까? 인생은 참 이렇게 보면 행동 후회, 비행동 후회, 하면 한 대로 후회하고 안 하면 안 하는 대로 후회하고. 그런데 하나님은 후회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후회가 없으세요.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말씀 이렇게 증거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하나님은 후회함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이유는 하나님께서 지혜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때문에 후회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속성이 바로 지혜로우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지혜로우시기 때문에 후회하실 법이 없어요. 후회하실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은 모든 일에 최선의 목표를 정하시고 그 목표를 이루는 최선의 수단을 취하신다는 거예요. 최선의 목표, 최선의 과정, 최선의 수단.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하시는 모든 목표와 그리고 행하시는 모든 과정과 결과가 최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혜로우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정하신 목표, 또 목표를 이루시는데 하나님이 이루시는 모든 과정과 그리고 마지막 결과물까지 최선, 최상, 최고, 어느 하나 흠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후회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그래서 후회하시는 법이 없어요. 실수가 없으시고 어떠한 경우도, 어떤 목적도, 어떤 과정도, 어떤 결과물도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완전하기 때문에 그래서 후회함이 없으세요. 이 모든 목적과 과정과 결과를 모두 최선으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속성이 뭐냐면 지혜로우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지혜로우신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는 그 목표와 과정과 결과에서 그 지혜로우신 하나님의 모습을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지혜로우신 하나님의 지혜로 시작된 그 십자가를 지실 때 그 시작과 모든 과정과 마지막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기까지 하나님의 지혜에 전적으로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데 유일한 최선의 길, 가장 지혜로운 길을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길 이외에는 없어요. 이 길 외에는, 우리가 구원받을 길이 이 길 외에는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길밖에 없는데 그 하나님의 지혜를 그대로 순종하심으로 바로 그 지혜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십자가는 지혜로우신 하나님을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상징입니다. 그대로. 지혜로우신 하나님은 또한 하나님의 자녀가 예수님을 따라 지혜롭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도 지혜롭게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지혜로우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지혜롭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우리 인생에 후회가 없겠습니까?
그 내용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혜로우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지혜롭게 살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지혜를 구해야 돼요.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후히 주신다는 거예요. 지혜를 구하는데 절대로 하나님은 우리를 꾸짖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특별히 온세대 예배를 통해서 우리 학생들, 청년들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지혜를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은 후히 주신다는 거예요. 꾸짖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목적과 과정과 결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지혜롭게 갈 수 있도록 그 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가는 모든 길, 그 목적과 과정과 결실에, 결실에까지 후회함이 없도록 하나님 잘 선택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는 자녀를 위해서 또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지혜를 달라고 기도를 해야 됩니다. 우리는 막연하게 우리 자녀들이 그냥 건강하고 공부 잘하기를 기도하기 전에 먼저 믿음의 부모는 하나님의 지혜를 기도하는 나에게도 주고 나의 자녀들에게도 나의 다음 세대에게도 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지혜를 후회하지 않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를 달라고 계속 기도해야 돼요. 부모들은 아침에 눈을 뜨면 자녀들을 보면 그냥 붙잡고 하나님 지혜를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돼요. 선생님들도 아이들을 붙잡고 하나님 이 아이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게 최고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여러 가지 내가 기도할 게 많은데 내가 여러 가지 기도해, 기도를 다 내가 다 이야기해봤자 하나님의 지혜보다 더 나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최고의 기도는 뭐냐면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공부하라거나 게임이나 핸드폰 그만하라고 하기 전에 그보다 우선되는 게 있어요. 먼저 한 자녀들을 붙잡고 하나님의 지혜를, 하나님의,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자녀들의 삶의 모든 목적과 과정과 결과가, 우리의 다음 세대들의 모든 삶의 목적과 과정과 결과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충만케 하시고, 그래서 예수님 잘 믿고 천국 가는 후회 없는 인생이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이게 하늘의 지혜입니다. 천국 잘 가는 거, 예수님 잘 믿고 이 하나님의 지혜를 항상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혜를 구해야 돼요. 우리도 항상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되고, 또 옆에 사람들에게 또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옵소서, 또 우리 자녀들에게도 그렇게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지혜로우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가 지혜롭게 살려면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됩니다. 예. 지혜로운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따라 사는 삶에 대해서 그 신학자 제임스 패커라는 사람이 자신의 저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이야기한 내용을 여러분에게 이렇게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보면 지혜롭게 사는 삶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 여러 책에서 여러 사람들이 이야기했습니다만, 저는 이분의 이야기가 상당히 저에게 공감이 됐어요. 아, 이분은 이제 이런, 이런 전제를 합니다. 전도서 일 장 이 절에 보면 이런 어, 어, 내용이 나옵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여러분 자주 들은 그런 말씀이죠. 다섯 번이나 헛되다고 얘기한, 바로 이렇게 자신의 삶을 후회했던 전도서의 저자 솔로몬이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었다는 거예요. 전도서를 통해서. 이 전도서를 통해서 꼭 하고 싶었던 이야기, 내가 살아보니까 참 헛됐다, 나는 헛된 삶을 살았다, 이런 후회를 하면서 이 신앙의 후배들에게 꼭 이 전도서의 저자 솔로몬이 하고 싶었던 이야기에 이제 초점을 둡니다. 이 제임스 패커는. 그러면서 이분의 이야기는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사는 삶에 대하여 종종 성도가 잘못 이해하고 기대하는 것을 이제 기차의 통제실에 비유를 해요. 기차 통제실. 통제실 안에 있는 것. 그러니까 기차 통제실 안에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모든 기차의 선로와 기차의 움직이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기차 운행의 시간표, 어떻게 기차들이 운행될 것이며, 그 기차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죠. 운전, 운전, 운행하는. 그다음에 시간표가 있습니다. 그 계획에 따라 모든 기차가 역에서 멈추고 또 가는 그런 과정을 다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통제실 안에서 모든 기차가 각기 거쳐야 할 정거장을 거쳐서 목적지에 충돌 사고 없이 도착할 수 있는 모든, 모든 모습을 우리는 기차 통제실에서 볼 수가 있어요.
아마 하나님은 그렇게 그 통제실에서 기차를 보는 것처럼 이 세상을 그렇게 통치하고 보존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들이 지혜롭게 살려면 하나님과 함께 이 통제실에 들어가서 이 세상의 모습, 세상의 모든 모습과 내가 마주한 상황을 보아야 한다고 이렇게 착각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혜롭게 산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이 통제실에 들어가서 세상을 이렇게 움직이시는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보고 나의 상황도 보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책에 직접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왜 하나님이 이러저러한 일을 허락하셨을까? 어떤 것은 그만두고 다른 것을 시작해야 하는 신호로 보아야 하는가? 혹은 그것에서 무엇을 추론해내야 하는가를 생각하면서 골똘히 섭리의 책을 연구하느라 많은 시간을 보낸다. 그러다가 결국 잘 알아내지 못하면 자신의 영성 부족을 탓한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 내 앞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모든 이유를 하나님의 뜻과 그리고 그 이후 하나님의 뜻에 따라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반드시 내가 알아야만 한다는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혜로운 삶이라는 것은 이런 거야 라고 우리가 스스로 이렇게 정하고 내가 하나님하고 똑같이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하나님과 함께 통제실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잘 이런 것들을 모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나는 신앙이 부족해, 믿음이 부족해, 영적이지 않아, 이런 착각을 한다는 거예요. 이 신학자는 이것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로 지혜롭게 산다는 것은 이 통제실에 하나님과 함께 앉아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마치 다 하나님처럼 모든 걸 알아가지고 지혜롭게 사는 그런 걸 연상합니다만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선과 악을 하나님처럼 알고 판단하고 싶어 했던 원죄를 갖고 태어난 인간은, 아담이 그랬잖아요. 선과 악을 알려고 했잖아요. 하나님처럼. 이 원죄가 우리에게 있단 말이에요. 틈만 나면 하나님과 함께 통제실에 앉아서 하나님처럼 모든 것을 알고 싶어하고 자신을 통제하고, 또 우리는 어떻습니까? 다른 사람을 통제하고 싶어 하잖아요. 다 알아가지고. 다 알아야 돼요. 모르면 안 돼요. 다 알아야 돼요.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도 다 알고 싶어 하죠.
성도는 이렇게 하나님 자리에 앉으려는 자신과 싸워야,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사실은. 이게, 이게 원죄예요. 이렇게 다 알고 싶고 내가 다 나를 통제하고 다른 사람도 통제하고 싶은 바로 이 자리에서 내려오는 싸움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 앉아있으면 안 돼. 이게 하나님과 통제실에 앉아서 다 알고 싶어하는 게 그게 이 아담이 지었던 죄와 같다는 거예요. 이거를 안 하는 싸움, 저도 이걸 안 하는 싸움을 해야 돼요. 저, 여러분들을 다 제가 통제하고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을 제가 다 알아야 되고, 그러면 일이 더 잘 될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싸움을 우리가 해야 돼요. 내가 다 알고 싶어하는 것을 내가 내려놔야 됩니다. 이 길이 지혜로운 삶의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제임스 패커는 하나님의 지혜로 사는 실제 예를 그러면서 운전하는 모습과 비유를 합니다. 우리가 운전할 때 이제 막 길을 가잖아요. 그리고 길이 왜 좁아졌는지, 왜 구불구불한지, 내 앞에 운전사가, 운전사가 이제 천천히 갈 때 안전통 나오면 천천히 운전하는 분이 있잖아요. 천천히. 그러면 저 사람이 왜 그렇게 천천히 하는지 궁금하게 하지만 거기에 우리가 함몰되진 않잖아요. 그죠? 중요한 거는 뭡니까? 운전을 잘하기 위해서는 눈을 크게 뜨고 내 앞에 무슨 일이 있는지를 정확히 보고 내 길을 가는 거예요. 뭐 길이 옆에 가로수가 왜 은행나무고 왜 벚꽃이고 이걸 다 우리가 보기는 하지만 이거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보, 보긴 보지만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길이 왜 사 차선인데 여기는 왜 이 차선인지 그것도 우리에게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앞에 보고 거기에 맞게 가는 게 중요하죠. 그런 것처럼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지혜를 거기서 배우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는 각 사람에게 다가오는 죽음의 순서를 우리가 알아야 몰라요? 알 수 없습니다. 그 죽음의 순서가 왜 그렇게 되는지 알 수 없어요. 우리의 상식으로는 그 법칙을 알 수가 없습니다. 선인과 악인 중에서 누가 더 오래 살아요? 누가 더 오래 삽니까? 착한 사람이 오래 살아요? 악한 사람이 오래 살아요? 그것도 크게 그렇게 법칙이 없어요. 왜 악인이 번성하고 의인이 고난을 겪는지 사안별로 명쾌하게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누가 치매에 걸리고 누가 질병에 걸리는지에 대해서도 왜 그런 사고가 나고 왜 어려움을 믿는 사람들이 겪고 악인들은 왜 그렇게 잘 먹고 잘 사는지에 대해서 사안별로 그렇게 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많은 것을 알고 이해하고 싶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되지 못해요. 저도 설교하면서 성경에 기록된 구원의 길, 의인의 복과 악인의 저주, 그리고 의인의 고난과 악인의 심판 등을 먼저 읽고 공부하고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적어도 모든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 봉사하는 전임 사역자, 저는 전임 사역자예요. 그렇게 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느끼시기에 상대적으로 제법 제가 많이 아는 것처럼 느끼시거나 혹은 제 스스로 착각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결단코 제가 말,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저도 잘 모른다는 거예요. 저도. 저도 잘 몰라요. 왜 악인이 번성하고 의인이, 의인이 고난을 받으며, 또 어쩔 때는 의인이 축복을 받고 또 악인이 저주를 받아 그렇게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혼을, 혼이 나는지 사안 사안별로 어쩔 때는 그러고 어쩔 때는 안 그런지에 대해서 다 저는 제가 아느냐 그러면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살 수 있겠습니까? 그 비결은 마치 우리가 도로에서 운전하듯이 적어도 천국이라는 목적지는 정해져 있잖아요. 저 여러분이. 그렇지 않습니까? 천국, 내비게이션의 최종 목적지, 천국, 그건 정해져 있어요. 그런 만큼 이제 내 눈앞에 펼쳐지는 모든 이유에 대해서 이유와 목적을 모르더라도 하나님이 감추시고 안 알려주시는 것을 너무 알려고 하지 말고 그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기고, 내가 운전하면서 다 알려고 하지 않잖아요. 가로수가 왜 이 가로수가 은행 나무고 저 가로수는 왜 벚꽃을 심었는지 왜 그걸 다 알려고 하지 않아요. 저 앞에 있는 운전자는 왜 느리게 가고 저 운전자는 빠르게 가는지 우리가 그걸 다 알고 싶어 하지 않지 않습니까? 운전할 때. 중요한 거는 내가 내 앞에 있는 길을 내가 가는 거예요. 사고 나지 않게. 이미 분명하게 알려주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이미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며 심판 때에 북, 드러날 부끄러운 일을 삼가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을 행하고 하나님이 현재라는 시간을 주신 선물을 감사하고 기뻐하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봉사하고 또 전도하며 믿음의 선한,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혜로운 삶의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그거 사는 거예요. 내 눈앞에 있는 거. 말씀대로. 그렇게 살았던 사도 바울의 삶에는 후회가 없었습니다. 후회가 없었어요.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과 팔 절에서 정말 참수형을 당하기 직전에 자신을 전제의 포도주처럼 후회함이 없이, 전제라는 제사를 하면 포도주를 다 부어버려요. 다 부었다는, 자기는 다 후회할 것이 없이 완전히 비웠던 사도 바울의 유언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에서 팔 절이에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부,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이 후회함이 없이 살았던 사도 바울의 그런 유언입니다. 일상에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만큼만 알려고 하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살아냈던 사도 바울이 후회함이 없는 지혜로운 길에 우리 모두를 지금 초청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후회 없이 살았으니 나의 제자들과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나처럼 살아주기를 부탁드립니다. 전제와 같이 부어지, 부어지는 삶을 매 순간순간마다 믿음의 선한 싸움, 하나님이 늘 심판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선한 길에서 선한 마음을 먹고 그런 선한 싸움을 싸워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이 바로 지혜로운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하루 사는 거예요. 그렇게 운전하듯이 복잡한 생각하지 말고 운전하듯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사는, 그렇게 지혜로운 길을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항상 간절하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시는 지혜를 따라 그 지혜에 순종하며 사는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